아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로 오세요. 아, 아 이거 뭐.
형 이제 뿔이 아우 하얗다.
그래, 너 다 해.
오빠, 죽지 마.
아, 흰머리가 아니, 아유.
선글라스 예쁘다.
고맙습니다.
아, 왜 존댓말해?
오빠 왜 갑자기 낯가려?
아, 존댓말.
왜 이러는 거야?
아니, 왜 미주한테 존댓말을
잠이 덜 깼어, 왜 그래? 오늘 진주랑 미주한테는 뭐라고 이렇게 못하겠다.
어, 오늘은 뭐라.
해, 뭐 어때?
뭐 어때?
어쩔 거야?
너네 지금
이상하지?
사이도 아닌데.
너네
근데 우재 오빠가 회사를 옮기더니 약간 음중도 나가고.
계세요? 지금 팔짱 끼고 있는 거 봐.
아, 그거 진짜 미안한데 지난주에 재석이 형한테 삼십 분 저기 쳐맞았거든.
그래.
왜, 왜, 근데 왜 간 거야? 얘기 좀 해줘, 근데.
오빠가 왜 쳐맞는 거 같아?
역주행.
아, 그러니까 뭐.
왜 쳐맞는 거 같아?
왜?
왜 쳐맞냐고.
왜? 그러니까 아니 오늘은 니들 하고 싶은 대로 해라.
오늘 제 마음대로 하세요.
어.
그래.
아, 됐어, 그만해!
그만해, 형.
그만하라, 그만해야 돼.
그만하라면 그만해.
그만해. 아, 왜 마지막에 얘들 이래?
원래 그래요.
아니 어찌됐든 저기 그 우리 오늘 뭐 하는 건데 여기 지금 이거 이게 뭐예요?
네.
저건 뭐야?
이게 뭐야?
저희 오늘 맛있는 음식을 좀 대접해 드리려고.
어, 너무 좋아요. 왜요?
갑자기?
아, 혹시
왜, 왜 대접해줘요?
아 이거 뭐
또 어, 예.
그냥 마음이.
그래서 저희 오늘 맛집 세 군데 저희 이제 다닐 건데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그냥 먹는 거면 세 시간 뭐 어렵지 않은데?
징그러운 거 먹는 거 아니야? 개미 이런 거? 어? 지렁이.
에이, 그건 네가 먹으면 되지.
오늘은 오늘은 애들 얘기할 때 에이 이런 거 하지 마.
아, 그치.
그러지 마.
왜?
그냥 평소처럼 해.
안 돼.
평소처럼 해.
아 진짜. 뭐야?
어? 삼십 초의 맛?
삼십 초의 맛이 뭐야?
그게 뭐야?
서울 송파구에 있는 건데?
삼십 초에 먹는 거야?
뭐야? 삼십 초 안에 먹어야 되는 건 아닐 거야.
삼십 초 안에 먹어야 되는
가보시면 아십니다.
자, 자 간다. 자 하나 둘.
가자, 어디야?